쫄보 개허접 고세구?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한번 또 놀래키는 거 나오겠지? 내가 바본 줄 아냐?
에이, 쫄보.
저 죄송한데
허접. 개허접 고세구.
<laughs>
바보.
아니 이거
아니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지.
1년 채웠다.
수준.
바람 아니었어, 사람이었어.
아니 방금까지 다른 사람은 나한테 so kind라고 했는데 이걸 같은 멤버가 이렇게 나한테 개허접 수준 이러는 거 맞나요? 혼내주세요! 혼내주세요! <laughs> 아니 이거 어이
바람이 없는 날.
허접 아니야. 허접 아님. 아니 허접 아님. 솔직히 르르땅도 막상 하면은 댕쫄아가지고 으 이러면서 할 거임. 무조건. 본인이 더 쫄음. 솔직히 나 겁 없는 편임. 나 정도면 공포게임 잘하는 편임.
누가 르르땅을 혼내지?
아, 저도 각 잡고 소리 안 내려고 하면 안 낼 순 있어요. 이렇게 입 꽉 감으면은 할 수 있어요. 안 한 거예요.
이적 사유 주르르.
<laughs> 이적사유 주르.